안녕하세요. <laughs> 까치까치 설날은 오늘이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내일이래요. <laughs> 설인사를 제가 몰운대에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몰운대인데요. 신선들이 저기 구름을 타고 내려서 여기 쉬어갔던 곳이래요. 그래서 옛날부터 시인들이나 묵객들이 여기 시도 읊고 그런 논일던 곳인데 제가 여기서 인사를 드립니다. 아, 제가 매일 글을 쓰잖아요. 이제 글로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한 이유는 사실 제가 지금 이 팔하고 좀 눈하고 좀 많이 안 좋아져서 어제 서울 다녀왔어요. 서울 가서 이게 거북목 이게 또 심해져서 교정을 받고 하루 했는데 자고 이런 게 좀 많이 좋아졌어요. 오늘 또 가야 되거든요. 촬영하고 서울을. 그래서 <laughs> 글을 안 쓰고 당분간 눈도 너무 심각하대요. 안과에서. 그래서 카톡으로 뭐 이렇게 글 쓰는 거를 조금 제가 쉬었다가 대신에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유튜브로 인사를 드리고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몰운대는 이렇게 자연이 빚은 비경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옆에가 금강이, 아, 이제 소금강인데 이게 최고 뛰어난 금강이 있잖아요. 금강산을 이 옮겨놓은 그런 소금강이 옆에 있어요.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이게 몰운대도 우리 함 8경 중에 7경에 들어가는데 이 아름다운 곳에서 <laughs> 제가 이 우리 행보자 가족님과 유튜브 가족님, 또 카스 가족님, 펜싱 가족님께 정월 인사를 드립니다. 새해 인사를. 우리 민족은 정월 1월 1일이 진짜 새해 시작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일이 그 새해인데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좀 인사를 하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저기 그 고목이 500년 정도 됐다는데 아쉽게도 아우, 이 죽은 고목에서 또 새싹이 저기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아름다운 비경 속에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어쨌든 제가 가서 오늘 이제 교정을 받으면은 처녀가 될 것 같아요. <laughs> 일단 건강해져서 눈 관리도 정말 제가 잘해서 재충전해서 또 좋은 글은 제가 쓸 겁니다. 이 팔도 조금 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어쨌든 신축년 흰소해인데 복과 풍요를 가져다주는 신축년, 여러분들 가정에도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리고 풍요롭고 소망한 일이 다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도록 이 정열이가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건강도 찾고 행복도 찾고 또 돈도 뭐니 뭐니 돈이 있어야 우리가 행복할 수 있으니까 돈도 많이 벌고 대박나는 한 해 되기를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